그럼 내가 서울대에서만 강의하느냐? 아니죠. 인류에서, 국제사회에서, 강단에서요. 저 예일대에서, 하버드에서 나를 갖다 초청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이제 강의가 들어오는 거죠. 근데 나한테는 왜 지금 강의 안 들어와요? 나는 비메이커거든. 나는 서울대 타이틀 하는데 내가 거기 타이틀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한테 강의 초청이 안 들어오는 거야.
음,
그럼 유튜브에 이런 강의들이 있으니까 대학 교수들이, 철학학 교수라는 사람들이, 사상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내 지식은 끝났다 했잖아요. 지식은 앞으로 어디로 가냐면 전부 다 집대성 해가지고 저 AI 컴퓨터에 다 들어갈 거예요. 컴퓨터 눌리면 다 나오게 돼 있어. 누구나 다 버튼만 누르면 다 나오게 돼 있거든. 근데 진리는 버튼 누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노력을 좀 해야 되는 거라.
네,
유튜브에 진리가 지금 인성 강의가 있긴 있는데 내가 이 인성을 어떻게 클릭해가지고 그냥 들으면 되는 게 아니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음,
받아들이면요, 내가 이 자연에 대해서, 이 우주에 대해서 모든 걸 다 깨치기 때문에 애들한테 강의하는 내용 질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음,
요걸 해야 되는데 대학 교수들이 지금 어떻게 미치고 환장하면서도 다른 걸 지금 안 받아들이는 거죠. 왜? 내가 최고 명문대 나왔거든요.
음,
내가 갖춘 지식이 내가 헤매고 있지만 그래도 내 위에 지식은 없다라고 보는 거죠.
음, 네,
왜? 지식이거든, 이거는. 자기 식인데도 자기 식이라는 걸 잘 몰라. 내가 멘토 강의를 들었어요. 그럼 지식이 뭐냐고 딱 풀어줬어요. 지식이 뭐냐면 자기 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다 지식인이다. 이거 한마디만 들어도 딱 깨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대학 서울대 철학과 교수는 내 식을 가지고 있었구나. 그럼 이화여대 교수는 이화여대 교수에 내가 지식을 가지고 있었네.
음,
전부 다 자기 지식을 다 가지고 있는 거지. 이건 논리와 상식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칸트가 논리학을 주장했잖아요. 논리밖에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회의를 한다, 논리한다는 것은요, 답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지금 답은 언제 나오냐면 후천시대 2013년도부터 나오고, 왜?
음,
이때까지 나온 몇백 년, 몇천 년 동안 나온 모순들이요, 잘못된 것들이 처음부터 어떻게 돼? 다 총집대성 돼가지고 요걸 다 정리하고 요걸 깰 수 있는 게 어떻게 나오는데 바로 그때가 진리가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럼 진리를 가르치는 사람도 언제 나오는 거예요? 후천시대에 정확하게 나오게끔 되는 거죠. 왜? 법이 이때 나오거든.
음.
그죠? 응.
그럼 제가 아까 모순이라는 질문을 드렸을 때에 시작점에서 바로 내 앞에 있는 한 사람을 잘 대하면 모든 게 나의 질량만큼 대하는 거니까 그거 자체가 지금 어떻게 보면 그 질량에 대한 그 뭐 지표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그 뭐 연휴 기간 동안 이제 저는 남편이랑 뭐 이렇게 있다 보면 제가 만약에 질량이 차고 내가 그 순간순간의 깨달음을 지속할 수 있다면 아, 내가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바르게 대해야 되고 아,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좀 즐거워했으면 좋겠으니까 좀 더 내가 희생을 하든 뭘 하든 내 질량만큼 하게 되는데 이게 들을 때는 아, 이렇게 해야지 하고 여태까지 공부를 멘토님이랑 <laughs> 하고 나서도 방금 또 찰나에 내가 아, 내 앞에 사람을 또 내 식대로 대하고 있었구나라는 거를 순간 깨달으면서 아, 이게 질량만큼 하게 되는 건데 그러면 질량이 쌓이면 진짜 좋겠지만 결국은 제가 이 강의를 들으면서도 그걸 또 이렇게 싹 또 없어지어서 <laughs> 다시 바닥처럼 만약에 행동하고 있다면 그건 질량이 쌓였던 게 아니라 저는 그 순간에 그냥 들었던 거네요.
듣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내가 설명을 다 해줄게요.
음,
멘토가 지금 강의를 지금 하고 있어요. 강의를 하고 있으면요, 내가 지금 어떻게 하냐면 이해되게끔 잘 설명해줘. 대우주까지 인간이 무엇인지 구성을 정확하게 설명해 주거든요. 막 철학자까지 뭐 들먹여가면서 비유해가면서 막 설명을 해줘요. 설명을 해주면 이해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내가 지금 이어폰 듣고 있어요. 강의를 막 듣고 있으면, 아, 맞아, 맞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게 이제 사람을 바르게 대해야지. 대우주 있을 때 우리 원신들 있을 때도 모순이 그때부터 시작됐네. 왜 모순이 시작됐느냐. 내 영혼의 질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내가 모순을 내가 표출할 수밖에 없다. 상대를 대하는데 좀 더 모순하게 대했어요. 잘못 대했어요. 그때 근데 잘못인지 몰랐어요. 왜? 육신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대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정확하게 잘못되니까 나중에 어떻게 3대 7의 법칙이 우주에 있었네. 내 영혼이 30% 발화되면서 빅뱅 일어나고 이 은하계가 전부 다 만들어진 거야. 그럼 뭐요? 아, 이 지금 은하계가 만들어진 이유는 다 하나밖에 없다. 내 영혼의 질량이 부족해서 내 앞에 있는 상대를 잘못 대하다 보니까 이 잘못 대하는 게 바로 뭐냐면 모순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잘 대하면 절대 모순이라는 말을 안 해. 근데 내가 일시무시를 했어요.
네,
이 우주가 만들어지면서 일시무시 분비를 놔왔다 했어요. 왜?
음,
전부 다 물질이 생겨버렸거든. 그 당시에는 분배를 안 했어요. 왜? 대우주에는 물질 에너지하고 비물질 에너지 두 개밖에 없으니까 분배할 것도 없어. 뭘 분배를 해?
네,
그리고 누가 나한테 신기해서 차원계 대우주에서 누가 나한테 어떤 학원에 있어가지고 학교에 있어가지고 인성교육을 시켜준 것도 아니고, 누가 내가 그랬죠. 하나님 나한테 법문해 준 것도 아니고, 누가 나를 가르쳐 준 게 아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탁해져가지고 발화돼가지고 정확하게 빅뱅 일어났다니까.
음,
그럼 어떻게 해요? 내 영혼의 질량 하나가 모자라가지고 상대를 잘못 대하다 보니까 우리는 이걸 갖다 뭐라 하냐면 모순이라 했어요.
음,
근데 모순을 갖다 네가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있느냐. 그래서 일시무실이라니까. 모순이 뭔지 네가 알고 있느냐. 요걸 그 멘토가 지금 하는 말이 뭐예요? 이게 모순이다.
음,
크게 따지는 거예요. 뭐가 모순이냐면 네 질량이 에너지가 부족한 게 모순이다.
음,
내가 세상에 따주려고 그러면 법문서에 엄청나게 해놨거든. 상대한테 탓하지 마라, 남 탓하지 마라, 상대한테 불평하지 마라, 환경을 탓하지 마라, 상대한테 내 주장이 맞다고 주장하지 마라, 내 방식대로 끌고 가지 오망을 다 해놨지만은 사실 이걸 전부 다 어떻게 질량을 총종합해보면 뭐가 되냐면 내 질량이 부족해서 모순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음,
그죠? 왜? 분배를 하게 되니까. 그럼 네가 분배를 잘할 수 있는 네가 어떤 네 실력을 갖추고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거든. 왜?
네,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내가 살 거니까. 내 앞에 있는 환경하고 내가 살 거니까 이 사람을 내가 분배를 잘 해가지고 바르게 대할 수 있는 그 법칙을 네가 배우고 있냐?
음, 음,
아니면 일반 지식만 갖춰가지고 일반 지식으로 네가 사람을 대하고 있냐? 일반 지식은 내 식이기 때문에 내 식이 상대한테 통해? 안 통해? 왜? 지는 지식이 있거든.
네,
사람들하고 왜 부딪히냐면 나는 내 식이 있고 상대는 상대 식이 있고 자는 자식이 있고 다 식이 있는 거예요. 식이 다 뭐냐면 다 모아보면 논리가 되는 거야.
네,
이 논리가 다 어떻게?
뭉쳐지면은 상식이 되니까 전부 다 상식으로 다 있어요.
음,
그 상식을 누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냐면 대학 교수들, 학교 선생님들, 지식인들, 종교인들이 상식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왜? 부처의 말씀이 진리고 이강무 멘토가 하는 말은 진리가 될 수가 없다. 왜? 내 상식에 안 맞다.
음,
예수가 하는 말씀이 나는 진리고 예수가 하나님의 자식이지 너는 하나님의 자식이 아니다. 왜? 나는 성경에서 그렇게 배웠다.
음.
근데 내 상식에서 벗어난 얘기를 네가 지금 하고 있으니까 나는 너를 어떻게 더 이상 대화할 수가 없고 받아들일 수가 없다.
받아들일 수 없다.
지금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식을 가지고 논리를 가지고 상식을 가지고 상식이 딱 그 위에를 갖다 지금 못 만나다 보니까 내 상식이 답이지 상식 위의 걸 갖다 말하고 있으면 그 이상 건 나하고 다 얘기하지 말자 이렇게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 멘토하고 내 목사님을 얘기 좀 할까 이러면 목사님 나도 얘기해요.
음.
내가 어떤 대스님이 있어. 대스님하고 내가 어떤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얘기를 해요. 왜? 나는 부처의 말씀이 진리지 네 말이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내 상식이 벗어나는 것은 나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
자기랑 안 맞아.
근데 성철 스님이 뭐라 했냐면요. 죽을 때 어떤 신도가 찾아가서 찾아가니까 성철 스님 하는 말이 내 말이 다 거짓말이니까 내 말 믿지 마라고 했어요.
어, 좀 들었었는데.
내가 이때까지 다 했던 말이 다 거짓말이니까 믿지 마라 했어요. 나한테 오는 남녀의 무리들이 내가 전부 다 현혹을 시켜가지고 내 말이 진리라고 답이라고 했는데 그게 답이 아니었더라.
음,
이걸 알고 나서 성철 스님이 그 말을 했어요. 그게 불교에 엄청나게 파문이 되니까 나중에 불교에서 그거 막 잠재우는데 엄청나게 막 좀 식은땀을 좀 흘렸죠. 이렇게. 왜? 성철 스님이 마지막 돌아갈 때 초왕기를 보고 왔다 했거든. 뭐라고 했냐면 부처가 지옥에 있던데요. 부처계에 머무르고 있는 거죠. 왜? 부처가 중천계에 있으니까 부처가 중천계에 있으면 지금 어떻게 윤회를 지금 못하고 있는 거거든. 왜? 사람들이 전부 다 집착으로 땡기고 있으니까 그 자체가 집착이에요. 그게 전부 다 지옥이라. 그럼 신선들은 어떠냐면 저 중천계 앞 신선들이 있어요. 그럼 신선들이 뭐냐면 내가 신선이라는 데 딱 매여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지옥이라. 신선계 지옥. 아직 신선이 나온 적이 없다니까. 그럼 부처가 있어요. 부처 한 명만 있는 게 아니거든. 싯달타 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부처가 많이 있어요. 뭐 많은데 그 부처들은 뭐냐면 내가 부처라는 데 딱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 부처를 따르던 사람들은 내가 죽고 나면 어디로 가냐면 집사에 그 어떻게 주파수 흘러가기 때문에 부처한테 다 가 있어요.
음,
그걸 갖다 뭐라냐면 성철 스님이 좀 난 지옥을 봤다 이거든. 내가 그렇게 부르짖던 믿고 따르는 내가 신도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던 진리라고 말했던 부처의 말씀이 진리라고 했는데 내가 죽을 때 다 돼가지고 내가 초왕기를 우연히 보게 됐는데 초왕기를 보니까 부처가 지옥에 있대. 그럼 내 말이 안 맞지 않냐. 그래서 이제 성철 스님이 한 말이요. 기자가 와가지고 뭘 한마디 좀 해달라니까 내 말 다 거짓말이니까 내 말 믿지 마라 그랬어요.
음. 그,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지식인들이 내 말이 지금 진리라고 지금 이걸 갖다 진리라고 지금 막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 진리가 아니거든. 진리가 아닌 걸 가지고 자꾸 진리라고 하고 있으면요. 이 지금 대학 교수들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학교 선생님들 진리라고 가르쳤잖아요. 지식인들이 그렇게 가르쳤잖아요.
네.
그러면 이 사람들 뭐 한 거예요? 시간 낭비시킨 거예요.